중국의 압박이 굉장히 거셉니다. 자, 중국에서 핵심 광물에 대해서 흑연까지 수출 통제하겠다고 하는 건데요. 자, 이유는 국가안보와 이익을 위해서다. 자, 본인들의 이익만을 위한다는 거죠. 자, 국수주의가 갈수록 더 심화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미국을 전체적으로 견제하다 보니까 그 보복성으로 같이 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피해를 입는다는 게 문제죠. 중국에서 무려 90%나 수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흑연에 대해서 좀 대체할 만한 어떤 물건이나 다른 수출 통로를 찾아봐야 되는 것이 아니냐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정말 어려운 문제긴 합니다. 중국이 정말 땅덩어리가 넓은 만큼 무한한 광물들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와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단가도 굉장히 싸게 가져올 수 있고 사업에 굉장히 유리하긴 한데, 자, 이렇듯 중국 같은 경우 공산주의 국가다 보니까 본인들이 마음대로 정치적으로 이렇게 한 마음 먹어버리면 사업적으로 굉장히 리스크를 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특히나 2차전지 관련해가지고 흑연은 필수적이거든요. 심지어 그 대상 같은 경우도 고순도, 고강연 흑연 같은 경우 좀 체계적으로 그런 일부 품목이라고는 하는데 거의 대부분의 모든 항목들을 지금 수출 통제한다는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큰 문제라는 거죠. 흑연 같은 경우는요, 배터리의 4요소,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중에서 이 음극재 관련된 건데 그래핀과 마찬가지로 탄소가 여러 층 쌓인 모양인데 안정성도 높아요. 그리고 가격 또한 저렴합니다. 흔히 연필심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흑연하고 양과 질이 배터리 용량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만약 흑연이 품질 저하된다 라고 하면은 음극에서 이온을 충분히 못 받아낸다, 그럼 배터리 성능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좀 재밌는 거는요, 자, 다이아몬드를 생각하셔가지고 천연과 인조 중에서 천연이 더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전혀 다릅니다. 실질적으로 천연에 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해요. 그런데 충방전 효과가 좀 떨어지거든요. 오히려 인조가 조금 더 비쌉니다. 인조가 비싸고 대신에 그만큼 효율도 굉장히 높겠죠. 우리나라에선 무려 90%를 수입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전부 다 수입하지 못한다면 음극재 생산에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더 예의주시해야 되는 건데요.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될까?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상보 차트 한번 보시면요. 자, 어마어마한 거래가 터졌었죠. 자, 장이 굉장히 안 좋았었어요. 그죠? 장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불구하고 거래대금 얼마? 무려 1200억이나 터트리면서 어마어마하게 바닥권에 수급 올라와줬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안 좋은 뉴스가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고점에서 지금 매물대 소화해주고 있죠. 그런데 불구하고 다시 받아준 다음에 또 시간에서 지금 올라갔다 이 말입니다. 사실 이 뉴스가 굉장히 큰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음극재에 거의 음극재 전부를 지금 구성하고 있는 건데 90% 넘게 지금 수입하고 있다가 이게 지금 완전히 안 된다고 해버리면 타격이 정말 크거든요. 자, 주봉상 차트 한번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이게 고점 계속해서 지금 내려오고 있었는데 저점 같은 경우 이렇게 지켜주고 있었단 말이죠. 그죠? 그러고 있는데 이러한 지점들 지금 잘 받아주고 있는 상태니까 이러한 부분들 매물대 잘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터치해주는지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고요. 자, 월봉상 차트 한번 보셔도요. 몇 달간 이 바닥점을 계속해서 지켜주었었어요.
그리고 나서 6월달에 터진 요 기준봉을 중심으로 잘 다져주고 있는 상태에서 뉴스가 뜬 거거든요. 그래서 차트적으로는 지금 상승 모멘텀이 충분하다. 하지만 여기 위에 윗꼬리 달린 매물대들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소화해 줄지가 관건입니다. 자, 그렇다면 추가적인 모멘텀 상승과 함께 수급도 같이 봐야 되겠잖아요. 자, 수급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팔아치웠습니다. 그리고 외인 쪽에서 다시 받았고요. 지금 이것을 순수하게 개인과 외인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자, 세력이 개인 계좌와 외인 계좌를 통해서 주거니 받거니 한 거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도 그럴 리가 있냐, 말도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자, 지금 영풍제지 사건이 굉장히 핫하잖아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키움증권의 피해가 어마어마한데 그 이유가 무엇이죠? 자, 키움증권에 등록한 계좌 120개를 가지고 영풍제지 주식을 꾸준히 사들였다 이 말입니다. 즉 작전에 쓰인 게 키움증권 계좌 120개라는 거예요. 사실 저 개수도 굉장히 작은 거고요. 자, 통상적으로 200개에서 400개 정도 쓰이는 게 키움증권 계좌입니다. 자, 그걸 통해서 지금 팔고 다시 외국인 계좌를 사고 다시 여기 또 넘기고, 한마디로 지금 현재 자전거를 통해서 올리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삼성증권 계좌를 굉장히 잘 이용하고 있어요. 지금 한쪽으로 몰아서 지금 쓰고 있는데, 자, 내일 시간에 갭이 뜬 다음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무조건 일어났는데 어느 쪽으로 또 움직이냐에 따라서 상승 목표가가 달라지거든요. 그런 것들 전부 다 분석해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2250원을 뚫는다면은 그 다음 위쪽까지 이 라인까지 한 번 더 지켜보셔야 되겠고요. 하지만 아직 매물대가 많다. 자, 그런 측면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평단가가 좀 저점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은 푸근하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지만 내 평단가 고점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아래 휩싸 굉장히 심하거든요. 중국에서 수입의 90%를 막아가지고 추가적인 모멘텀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추격 매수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이렇게 긴 꼬리 음봉을 확 달아버리거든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고 물렸다가는 며칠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철저하게 눌렸을 때 접근해야 되는 게 바로 이 상보 주식인데요. 자, 여기에 대한 대응 전략집 제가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